네, 뉴욕에 있는 북한의 유엔 대표부가 현재까지 내지 않고 있는 과태료 십오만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한국 대표부도 칠천칠백 달러의 주정차 위반 과태료를 납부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정리하겠습니다.
마리아 엘레나 두라조 캘리포니아주 이십사 지구 상원의원이 한인타운을 방문해 주요 현안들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두라조 의원을 초청해 한인 단체들과 노숙자 증가와 주택난, 의료보험 체계의 허점, 그리고 이천이십 연방 센서스 인구조사 등 타운 내 현안들과 관련된 의견들을 나눴습니다. 두라조 의원은 이 같은 현안들에 대해 한인 커뮤니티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는 한편 많은 한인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 등 대학 입학 자격 시험을 필수 조건으로 내건 유씨 계열을 상대로 차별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학생 네 명과 커뮤니티 단체 소속 여섯 명은 캄튼 통합교육구를 대신해 유씨 계열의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 등 시험 필수 조건을 없앨 것을 촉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 점수를 제출하게 하는 조건이 장애를 지닌 학생과 저소득층, 다중언어 이용 학생, 그리고 소외된 소수계 학생 등을 차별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햄버거 체인 화이트캐슬의 냉동 슬라이더 제품들이 리스테리아균 감염 우려로 리콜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은 유통기한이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에서 십칠일로 표시된 식스팩 햄버거와 치즈버거, 할라피뇨 치즈버거 등 다섯 개 냉동 제품이 리콜 대상이라고 밝혔습니다. 당뇨병 약 메트포민의 발암물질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은 현재 유통 중인 메트포민에 발암물질로 알려진 N-니트로소디메틸아민의 함유 여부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이형 당뇨병 약인 메트포민은 당뇨 환자의 약 팔십 퍼센트가 복용하는 치료제로 대체약이 없어 만약 리콜 조치가 내려질 경우 혼란이 빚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 딜러들을 돌며 고급 자동차를 시승한 후 도주한 한인 이인조 절도범들이 체포됐습니다. 시애틀 경찰국은 최모 씨와 김모 씨 등 한인 두 명이 시애틀과 켄트, 벨뷰 등 워싱턴주 열두 개 지역 고급 자동차 딜러들에서 가짜 신분증과 위조 서류를 이용해 마제라티와 포르쉐, 비엠더블유 등 고급 자동차 십여 대를 빼돌린 혐의로 체포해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